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파트너 키다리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 알트레이어 코인이고, 이 코인 같은 경우 지금 상황이 위기는 맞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에 악재들이 너무나 많이 존재하고 앞으로 터질 악재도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다만 우리가 위기가 왔다라고 해서 그냥 패닉 매도하고 아니면 손절하고 그런 게 아니라 위기 뒤에는 기회가 온다라는 말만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이 위기 뒤 기회가 찾아왔을 때 우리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벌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 기준금리 동결, 그러니까 미국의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하게 되면서 아직까지도 금리가 인하가 시작이 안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하지만 다행인 것은 올해 기준금리 두 차례 인하 계획은 있다라고 밝히게 되면서 우리가 앞으로 남은 반년 동안은 이 금리 인하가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좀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게다가 트럼프가 파월 의장을 조금 해임하고 자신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앉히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추가적인 이런 금리 인하 소식이 더 빠르게 들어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좀 안 좋은 소식들이 등장을 했죠. 바로 트럼프가 이란 군사공격 여부 2주 안에 결정할 것이라고 못을 박아버렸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좀 심화가 되게 되면서 시장이 조금 침체기로 접어들었죠. 심지어 트럼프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도 이스라엘과 이란의 충돌은 격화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의 불확실성은 존재한다라는 걸 꼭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상호관세 유예기간 90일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대략 7월 정도에 이제 마무리가 될 예정인데요. 7월 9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불안감도 시장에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상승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라는 거죠. 시장에 스테이블 코인이 상원을 통과했잖아요. 근데 하원 관문 넘을까도 통과 확률이 89%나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도 시장이 상승하지 못하는 거는 결국에는 위에서 눌러주는 그런 악재들이 존재한다라는 건데, 이런 악재들이 이제 해소가 되게 됐을 때는 시장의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런 악재 속에서도요, 하방이 버텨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상승하다가 시장의 악재로 인해서 하락이 나와줬는데 이 하락분이 상승 초반에 그 가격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나오는 조정은 오히려 악재 상황 속에서 이런 개인 투자자들을 털린 그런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을 흡수하는 그런 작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시장에 조금 불확실성이 커진 건 맞습니다. 사실은 맞아요. 제가 아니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만 우리가 이 기회를 잘 공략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 기관과 그리고 고래들, 심지어 트럼프 일가들은요, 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스테이블 코인의 법이 통과가 되게 되면서 앞으로 시장의 훈풍 그리고 다른 투자자들의 수금까지도 들어와주는 그런 상황을 기대해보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조정은 우리가 가격이 싸진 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지금 어디까지 좀 조정이 나와주게 될지 차트를 통해서 전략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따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이벤트 하나 진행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활동할 수 있는 이유가 역시나 이 영상을 봐주시고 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그러한 구독자분들이 최근에 이러한 댓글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뭐 어떤 분은 수익 봐서 감사하다, 아니면 매수 매도 타점을 영상 말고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없냐 등등 많은 분들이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지금 같은 시장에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겨내보고 불장이 찾아오기 전 시드머니를 불릴 수 있는 도움을 좀 드리기 위해서 지금 같은 이벤트를 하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무슨 이벤트냐? 현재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을 딱 500분 선착순으로 무료로 오픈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유튜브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어렵잖아요. 영상을 늦게 보고 따라 들어갔다가 이 텔레그램 방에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다 먹고 수익 보고 나온 종목으로 손해를 보고 계시는 그런 모습들도 솔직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제가 도움을 더 드리고자 원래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요. 그래서 밑에 보이는 번호 010-5781-7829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요. 지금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해당 방 보시면요. 현재 3,000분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요. 제가 이 방에서는 이분들에게 코인 종목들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이 매수매도 타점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6월 12일 이 날짜에 스테이더스 네트워크 토큰이라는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혹시 모를 손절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신이 아니고 사기꾼이 아닌 이상 이 100%라는 건 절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리스크 관리는 필요한 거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제일 힘들어하시는 게 바로 이 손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손절가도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같은 경우 제가 매수가 얼마 말씀드리고 매도가 얼마 말씀드렸어요. 보시면 매수가 40KRW, 매도가 60KRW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차트를 통해서 6월 12일 찾아보시면 딱 이때입니다. 제가 이때 이 가격일 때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해당 종목을 공유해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이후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보시는 바와 같이 최근 시장에 62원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적어드린 이 매도가의 가격이 도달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텔레그램방을 통해 해당 종목을 들고 가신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종목으로 단기적인 수익을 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날짜인 4월 23일, 이렇게 날짜 보이시죠? 이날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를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렸죠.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됐나요? 4월 23일이면 딱 이때죠. 보시면 4월 23일 딱 이 가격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후 한 달 동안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결국 3,600원까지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게 됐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던 매도가의 가격을 돌파하게 되면서 역시나 이 텔레그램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으로 단 한 달 만에 이만큼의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올해 초 2월 26일, 그러니까 올해 시작하고 얼마 안 되고 나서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렸고 매수가 매도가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코멘트도 같이 적어드리면서 이 차트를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솔레이어 종목 같은 경우 2월 26일이면 딱 이 가격이죠. 지금 보이시는 이 가격에 제가 공유를 해드렸고 이후에 거의 반년 동안 지속적으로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 나와주게 되면서 결국에 얼마를 기록했죠? 거의 4,700원 이 부분까지 상승이 나와주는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제가 목표가 3,300원 말씀을 드렸고 이 매도가 3,300원이면 딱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인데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후에 떨어지는 조정에 여러분들이 당하지 않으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즉 수익도 수익이지만 결과적으로는 이후에 떨어지는 조정에 여러분들이 당하지 않게끔 도움을 드렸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3,000분이 넘는 저희 구독자분들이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가 코인 투자하면서 제일 힘든 점이 혼자 투자한다라는 거잖아요. 잘못된 타이밍에 혼자 들어갔다가 이 손해보는 경험도 많이 해보셨을 거고, 그래서 이 방만큼은 우리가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움직이는 하나의 동료 같은 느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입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원래 유료로 좀 진행하던 방입니다. 근데 이 영상을 시청하셔서 이 이벤트, 이 기회를 잡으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특별히 500분께 한해서 무료로 초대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010-5781-7829번으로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이렇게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고 바로 도움 받아보실 수 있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시기 전에 이 텔레그램 설치는 꼭 하시고 입장을 하셔야 가능하다라는 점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도 성장하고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 방을 통해 도움을 받으시면서 서로 윈윈하는 투자 계속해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알트레이어 우리가 차트를 통해 좀 살펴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들어오는 수급에 따라서 가격의 방향성이 결정됩니다. 그러니까 매수세가 강해지면 상승, 매도세가 강해지면 하락. 왜냐? 그동안 이 고래들이나 기관, 재단들도 이 종목을 매집하고 있을 그런 여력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오히려 그들의 작전에 당하지 않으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이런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010-5781-7829번으로 알트레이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면 이 종목 지금 약간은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상태인데 이 조정이 끝나면서 반등 나와주는 타이밍에 매수하실 수 있는 그런 타점, 그리고 조정 나오기 전에 익절하실 수 있는 그 매도 타점에 대해서 대응 전략 말씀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메시지 한 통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중반에 말씀드렸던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한 번 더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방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방이고요. 이 방에서는 코인 투자하면서 제일 어려운 코인의 선정부터 매수, 매도, 그리고 손절가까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아마 이 부분이 제일 어렵기 때문에 코인으로 손해를 많이 입고 계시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이러한 손해를 더 이상 이제는 그만 받았으면 해서 이렇게 제가 시간 내서 같이 도움받아가면서 시드머니를 불릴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6월 12일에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 이런 식으로 공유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해당 종목 역시 급등이 나와주게 됐습니다. 그리고 4월 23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가 1,000원 말씀드렸고 매도가 3,000원 말씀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벌어가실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더 전에 2월 26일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이런 식으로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 공유방에 참석하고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도 이 방까지, 그러니까 영상 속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모멘텀과 그 종목들 그리고 타점들 이런 것들과 플러스 이 방까지 참여하셔서 더 확률 높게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5781-7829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요. 이 구독자 타점 공유방 입장하실 수 있는 안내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방은 원래 유료, 그러니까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유료로 운영을 하고 있던 방인데 이번만 딱 특별 이벤트로 인해서 500분 한정으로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시다가 정원 차기 전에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입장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